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오늘 뭐 무슨 일이에요? 왜 일찍 오라고 하셨죠?
음, 저기 있는 판넬 레시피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아, 확인해도 돼요? 미리요? 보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원래? 하... 오, 근데 이거 왜 보여주시는 거죠?
여기 보시면은 레시피를 미리 준비해 주시면 돼요.
예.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돼지 앞다리 살 삼백 그램은 흐르는 물에 씻어준 뒤 물기를 제거한다. 간장 합 큰술 세네 시간 재운다. 제가 한국말 잘 읽는지 안 읽는지 테스트해 주시는 건가요? <laughs> 예.
지금 이제 세네 시간 미리 재우는 게 있어서 저희가 드렸어요.
네. 아, 혼자서? 근데 이거 제가 혼자면은, 아니, 예, 못 살 수도 있어요. 예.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laughs> 어, 괜찮겠어요? 어, 혼자 하는 게 좀, 어, 불안한데? 아, 떨, 떨려 지금. 제대로 못한, 어, 뭐지? 네, 시작해볼까요? 일단 돼지 앞다리 흐르는 물에 씻어준 뒤에 물기를 제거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흐르는 물에 깨끗하다 싶으면 그때까지 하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네, 이제는 물기를 키친타월로 이렇게 착착착 젠틀하게 하면 되는 거죠. 오케이. 간장. 너무 많은데? 어, 모르겠다. 와. 어, 이게 뭐지? 일단 모르겠고. 어, 어, 모르겠고. 일단 모르겠고. 아, 이거는 모르겠어요. 자, 일단 패스하고, 오케이, 간장 하프 스푼. 자, 설탕 둘, 셋. 생강가루 작은 스푼, 작은 스푼. 참기름 이거죠. 한 작은 스푼. 그러면 다음은 다진 마늘 한 큰 스푼. 어, 뭐 이거 한 큰 스푼인데? 아, 다진! 아, 다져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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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진 마늘. 어, 큰일 날 뻔했다. 잠깐 헷갈렸어요. 잠깐. 만약에 셰프님이 옆에 있었으면 막 엄청 많이 혼냈을 거예요, 아마. 뭐 하는 거야? 나처럼 멋있지 않아, 넌. 난 잘생겼잖아.
자, 오케이. 다진 마늘 완성. 굴소스, 굴소스. 아, 이 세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아, 굴소스. 아, 모르겠다. 자, 일단 패스하고 다음 발각. 어, 두 개! 게! 아, 그럼 이거겠네. 아, 게, 게, 게. 스푼이 아니니까 두 개. 아, 오케이. 자, 이게 이 두 개만, 아, 두 개만 남네. 굴소스랑 맛술. 난 이거네. 어, 어, 이게 약간 술 냄새 같은데? 맛술이라고 생각하면서, 음, 하나, 둘, 셋. 굴소스 생각을 하면서 하나. 아, 잘 되길 바래요. 섞어서. 그러면 이 시, 이 상태로 이제 세네 시간 재우면 되겠죠? 네. 세네 시간 후에 뵙겠습니다. <laughs> 아, 재운다고? 재운다는 뜻, 아, 재운다는, 재운다고? <laughs> 아, 재운다. 모르겠다. 동사를. 사전 써도 돼요? 사전 찬스? 재운다. 호텔에서 채운다? 무슨 말이야? 이상하다. 전화 찬스 해도 돼요? 맹기용 셰프한테. 채운다? 음. 어, 느끼하게. 어. 여, 여보세요?
여보세요?
형!
어.
아, 또 술 먹었죠?
아, 뭘 술을 먹어, 대낮에.
<laughs> 형!
뭔 소리야, 왜 그래, 아미고.
아, 아, 다른 게 아니라 영화를 보고 있었어요. 어떤 영화를 보고, 예, 영화를 보고 있었는데 이제 셰프들이 이제 나오는 영화거든요.
영화를 보고 있었다고?
그래서 거기서 예, 셰프 중에 한 명이 하는 대사가 돼지 앞다리 살 삼백 그램을 빨리 채운다.
그래?
예, 근데 아, 그 재밌는 영화 나중에 나중에 보여드릴, 보여드릴게요.
무슨 영화를 보는 거야? 돼지 앞다리살을 재운다고?
재운다는 말은 하면은 그러면 셰프가 어떻게 해야 돼요?
재워야지, 재우려면.
재운다는 말 영어로 뭐예요? 재운다라고?
아, 재운다는 거?
네.
마리네이드.
아, 마리네이드. 아, 오케이, 오케이. 예, 네. 그러면 좀 이따 뵐게요, 형. 네, 조심하세요.
어?
오케이, 마리네이드. 아, 마리네이드. 마리네이드. 이렇게 이렇게 간단한 걸, 아, 괜히 걱정 많이 했네. 그러면 세네 시간 후에 뵙겠습니다.
구천구백 원으로 떠나는
세계 구구 밥상! 뚜뚜뚜뚜.
<laughs> 아, 매주 뭐 생각해 오는 거예요?
그렇죠. 아, 예, 저, 네, 생각 많아요, 저.
아, 오늘 일찍 왔다면서요? 심심했구나.
아, 예, 아, 그래, 다른 게 아니라 이제 좀 중요한 일이 있었어요.
<laughs> 아니, 무슨 와서 영화 봤어요?
아,
<laughs> 아까 뭐예요 그거?
아, 그 미리 이제 만들 게 있어가지고, 예, 그래서 와서 요리를 했는데 과연 네, 잘 될지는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그렇지. 그런 영화가 있을 리가 없지. 네. 아, 그러면은 내친 김에 오늘은 크리스티안이 한번 어디로 미행 갈지 소개를 한번 해주세요, 도시를.
네. 어, 아, 제가 한번 소개해 볼까요?
네.
자, 이 노래 아신지 모르겠어요. 별들이 소금내는
트로트예요? <laughs> 전혀 모르겠지 왜?
홍콩입니다.
아. 자, 그래서 지금 준비해 놓은 게 이거죠?
네, 여기 있습니다. 네, 결과 이게입니다.
아, 예쁘게 잘 됐네요. 네네, 잘 된 것 같아요. 어. 아, 너무너무 기다렸던 우리 차슈판.
오,
아!
아, 우와, 오.
맛있다 진짜. 끝판왕이에요. 나무랄 데가 없는. 너무 잘했어요. 아, 왜 이렇게 잘했지?
셰프님, 오늘 홍콩 추천드릴 뭐예요?
제가 오늘 준비한 요리는요, 완탕과 면을 함께 먹을 수 있는 바로 완탕면입니다. 만두 같은 거잖아요, 완탕이.
네네.
홍콩의 정말 대표적인 음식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새우랑 돼지고기를 넣어가지고 만드는.
어, 새, 새우? 그러면 또 뭐 먹는 거 아니에요, 저 또?
<laughs> 아니, 걱정하지 마세요.
아,
이제 알았으니까 아예 따로 만들어줄게요.
네.
새우 빼고.
아, 진짜요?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네.
와.
그러면은 먼저 육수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자, 닭을 넣고 찬물부터 끓여주고요. 자, 생강도 한 돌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육수를 만들면 되고요. 이제 속을 만들어야 되겠죠?
이거 필요 없. 네.
생강을 뭐 요만큼을 잘게 다져주세요. 엄청 잘게.
오케이.
네네. 저는 새우를 주세요. 이게 다 다른데요. 아예 잘게 다지는 것도 있고 좀 듬, 큼, 큼직큼직하게 써는 것도 있는데 전 좀 큼직큼직하게 썰어줄 거예요. 왜냐면 돼지고기가 익으면서 약간 우리 어묵처럼 그렇게 단단한 미트볼처럼 모양을 잡아줄 거거든요. 만약에 돼지고기가 없다면 새우를 좀 잘게 다져야지, 안 그러면 다 풀어지겠죠?
홍콩 가보셨어요?
홍콩 가봤죠?
음.
아,
어, 약간, 어.
한국에서 그런 말은 어, 이상, 이상하다고 들었는데? 홍콩 간다는 말은?
그런 건 어디서 배우는 거야?
아, 어떤 거예요?
어? 나도 몰라요.
뭐, 뭐지?
네.
무슨 말이에요? 그래서 잘 모르겠죠.
나도 모르겠어요.
예.
자, 네, 좋아요. 좋습니다. 저는 새우를 좀 넣어주고요. 그리고 생강도 넣어주세요.
네. 네.
그리고 저 쪽파를 좀 다져주세요.
음흠.
자, 그래서 돼지고기랑 새우랑 같이 넣어서 반죽을 만들어야죠. 이게 지금 많이 고기가 치대져 있는 상태인데 아니면 좀 치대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한 가지로, 한 덩어리로 반죽이 될 수 있도록 조금 치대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진간장, 그리고 참기름, 그리고 식초, 쌀식초예요.
음흠. 참기름이 와.
자, 이렇게 반죽이 됐으면 이렇게 준비를 해두고요. 그 다음에 만두피를 주세요. 자, 이제 빚어봅시다. 올려주고요.
와.
많이 넣을 필요 없어요. 조금만. 원래 물로 부쳐도 되는데 달걀이 더 안전해요.
네. 아.
근데 중요한 거는 공간이 없게 꾹꾹 눌러주는 게 중요해요.
네. 음. 제 인생의 첫 만두 만들기. 이렇게 해서.
네, 한국에는 만두를 잘 빚으면 예쁜 딸을 낳는다는 그런 속설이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전 딸 낳고 싶은데 예쁠지 알아볼까요?
저도 만두를 사실 잘 못 빚어서 제 딸은 이렇게 생겼겠네요.
<laughs> 어떡하지? 갑자기 불안해졌어. 제 만두입니다.
아, 그래요? 어, 예쁘네.
저 모양, 모양 좀 잡았어요.
어. 자, 이렇게 해서 만두 빚어졌으면은 그다음에 저 육수.
음.
이제 닭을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끓여주면은 말린 새우를 넣고 한 이십 분 정도 더 끓여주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소금을 좀 넣은 물에다가 이제 완탕이랑 면이랑 채소를 다 데쳐주면 되겠죠. 물이 빨빨 끓을 때 넣어야 돼요. 이게 물이 안 끓을 때 넣으면은 퍼질 수도 있어요.
네.
한 번에 너무 다 넣으면 또 서로 달라붙을 수도 있고 온도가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이게 물에 이렇게 떠오르면 다 익은 겁니다.
네.
만두랑 똑같죠?
음. 그 질문이 있는데요.
네.
그 육수에 안 하고 왜 따로 하시는 거예요?
이 만두피에 있는 밀가루랑 만두피에서 국물이 탁해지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는 조금 더 걸쭉한 국물은 만들 수 있겠지만 맑은 국물은 못 내요.
아.
그래서 따로 소금물에다 데쳐서 육수 따로, 면이랑 완탕 따로 하는 거죠.
음. 따로 하는구나.
네.
음.
자, 이제 피들이 떠오르죠? 거의 다 익었다는 증조입니다.
와.
자, 애기누들도 청경채도 살짝 데쳐가지고. 자, 청경채 벌써 다 됐죠? 색깔 예뻐졌죠?
와.
자, 그러면은 면이 금방 익었으면은 물기를 털어서 빼주시고요.
네.
면에다가 완탕까지 올려주고요.
오.
그 다음에 이제 육수 부어야겠죠? 간장 해서 해서 완성이 됐으면 자, 이렇게 따끈하게 국물까지 딱 부어주면은
와, 예쁘다.
이렇게 해서 홍콩의 셰프 추천 요리 완탕면 완성입니다. 구구밥상 레시피를 보고 따라하는 시간.
도전! 구구밥상. 아.
오늘 크리스티앙이 먼저 와서 준비한 게 있었죠?
네, 일찍 왔죠, 네. 근데 잘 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laughs> 그러면은 어떤 요리인지 시청자분들께도 소개를 해주시죠.
네. 네. 오늘 제가 도전할 요리는 차슈바입니다.
이 차슈판이 어떤 요리인지 혹시 아세요?
아, 아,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아까 그 만들고 있었는데 알아봤는데 자슈 있잖아요.
네.
자슈는 돼지 고기 바비큐라는 뜻이에요. 네, 그리고 반 있잖아요.
어, 네.
이게 밥이라는 말이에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돼지고기 바비큐 덮밥이라는 뜻이에요.
아, 아, 차슈판이구나.
그쵸? 네.
판. 차슈라는 건 말, 말하신 대로 돼지고기 바베큐거든요.
네. 네.
앞다리살 말고도 뭐 삼겹살이나 뭐 약간 그런 기름기와 고기가 같이 공존하는, 우리가 보쌈하기 좋은, 수육하기 좋은 그런 고기는 다 사용해도 좋아요.
아, 다른 살. 오. 네. 네네. 아.
그런데 앞다리살은 살코기가 삼겹살에 비해서 좀 많은 편이고, 그다음에 조금 더 저렴하게 많이 구할 수 있는 고기죠.
네. 음흠. 오, 다른 살로 만들어도 상관없는.
네, 지금 준비해 놓은 게 이거죠?
여기 있습니다. 네, 예, 결과 이게입니다.
아, 예쁘게 잘 됐네요.
그랬나요?
네네, 잘 된 것 같아요. 일단 향이 좋잖아요.
음?
자, 그러면은 우리 이 번부터 진행해 볼까요?
네. 이 번이요? 네.
네.
양념된 고기를 냄비에 통째 넣고 물 사분의 일 컵을 붓는다.
네. 네. 근데 제가 봤을 때 지금 염지에 보면 간장 들어갔죠, 굴소스 들어갔죠, 황설탕 들어갔죠, 맛술 들어갔죠.
어. 네. 네.
탈만한 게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졸일 때는 물을 아예 여기다 갖다 놔야 돼요.
아.
그래서 일단 냄비랑 물을 먼저 준비해야 돼요.
오케이. 네, 네. 물을 준비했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냄비에다가 이 재료를 다 넣고, 지금 이대로 하면은 바로 이제 돼지갈비구이 되겠죠?
네. 네. 그죠? <laughs> 네.
그래서 여기 물을 조금, 조금만 부어주세요. 자작하게. 자, 그 다음 거를 볼까요? 삼 번.
아, 삼 번. 아, 젓가락을 이용해 고기 살 사이사이를 들어준다. 네.
일단은 팬을 온도를 좀 올려야 돼요. 그래서 조금 온도를 올리고 조금 끓기 시작한다 그러면 약불로 하고, 그 다음에 젓가락으로 구멍을 뚫고 그냥 뚜껑을 닫으면 되겠죠.
오케이. 약불로. 오케이.
젓가락으로 왜 구멍을 뚫어야 될까요?
압력 때문에.
압력이라기보다는 속에까지 잘 익으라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김이 들어가서. 네.
어, 이제
자, 그러면 약한 불로 졸여 졸여.
어디다가요? 가운데에서 상관없어요?
여기저기. 예.
여기 저기.
예.
오케이.
아, 좋아요.
네.
그리고 뚜껑, 예, 뚜껑 더 닫아가지고.
그럼 이십 분 기다리면 되는 거죠?
네. 자, 그러면은 기다리는 동안 우리 전분물을 만들어 볼까요?
네. 네, 전분물을 어, 넣고 살짝 구린다.
전분물은 중식이나 이런 데 보면 탕수육 소스 있죠.
음흠. 네.
그렇게 끈적끈적하고 투명하게 하는 건데 비율은 일 대 일 정도 하면 돼요.
네, 네, 끈적끈적. 오케이. 일 대 일.
네.
이.
이게 전분은 물에 풀리는데 녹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설탕물을 만드는 것처럼 녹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저어놨다가 놔두면은 또 깔아앉으면 한번 다시 저어서 사용해야 된다는 점.
네.
자, 이렇게 해주고, 자, 이거 한번 열어보세요.
그럴까요?
이제 지금 바닥에 이렇게 막 캐러멜이 튀죠.
와우. <gasps> 물이 없다. 어.
물을 조금씩 부어주세요.
네네네.
네, 물 조금 키워주고, 자, 전분물 넣어주고, 오케이. 섞, 섞어주세요. 섞어주세요. 자, 그러면 좀 걸쭉하게 됐죠?
오. 네. 와.
그러면 우리 다음에 팬에 고기를 노릇하게 굽는다.
아. 아, 이거 오 번, 오 번, 오 번. 아하. 아, 이제 고기를 여기 팬에다가.
네네, 팬에다가 노릇하게 겉에만 바삭하도록 한 번 더 구워주는 거죠. 코팅팬이 아닌 경우에는 기름을 살짝 둘러줄 필요가 있는데, 코팅팬인 경우에는 기름을 안 둘러줘도 무방합니다.
네.
지금 색깔 보이죠? 오히려 기름을 둘러줬다면 저렇게 까무잡잡하게 나오기가 힘들고 약간 튀김처럼 더 나올 수도 있어요. 아,
오.
아, 크리스티안, 이제 크리스티안 음식이 기대가 된다? 기대가 된다? 아, 먹고 싶어.
아, 아, 그런 말 하시면 제가 불안해져요.
아, 냄새 장난 아닌데? 아, 여기도 지방 부분이 노릇하게 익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그, 아, 이거거든.
우와. 아, 와, 맛있겠다.
딱 이렇게, 아, 여기 있습니다.
오.
음, 냄새. 음, 스멜.
스멜.
이제 고기 써는 것도 자신 있죠? 우리 저번에 해봤잖아요, 로스트 할 때.
예, 예. 네, 맞아요. 네.
네, 일 센티미터의 두께로 썬다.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아, 아, 냄새가, 아, 수육이, 아, 그건 한 이 센티미터 되겠다. 더, 더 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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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얇게.
얇게.
더 얇게, 더 얇게.
더 얇게.
더 얇게. 오케이, 오케이.
이게 이 센티미터라고요? 너무 얇은데?
아니에요. 일 센티미터가 보통 손톱 넓이가 한 일 센티미터 되거든요.
네, 네, 네 개 할래요? 네 개?
뭐 그런 걸로 합시다.
네.
예. 아, 근데 냄새가 너무 좋아요.
아, 진짜 좋아.
아, 우리 그냥 내 거 하지 말고 도전밥상만 두 개 하고 하자.
네. 네. <laughs> 아, 형도 가르쳐줘야죠. 저도 아직 배울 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가르쳐는 줄게.
<laughs> 밥 먹으면서.
<laughs> 어, 완벽하네요.
어허.
완벽하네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접시에 밥을 담고.
또 우리 플레이팅에 민감한, 어, 두툼한 게 그냥 토실토실하네 아주. 이거 어떻게 완전데 취향 저격인데 이거.
오케이.
그리고 청경채 올려주고, 자, 그리고 소스.
네, 소스. 아.
어,
어때요?
아, 예뻐요.
괜찮아요? 네. 네. 제가 오늘 도전한 요리 차슈반 완성됐습니다.
구천구백 원으로 떠나는 세계 미행. 오늘은 홍콩 편을 차려봤는데요. 자, 오늘 정말,
어, 진짜 홍콩에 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진짜.
아니 그리고 또 일찍 와 있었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일찍부터 와서 준비하느라고 진짜 고생 많이 했어요.
아, 네.
그러면 얼른 먹어볼까요?
네, 이게 아 이게 새우.
네, 이거 새우 안 들어가고 돼지고기로만 한 거니까 육수에도 그렇고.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만들어 주셔서. 한번.
식감이
아, 대박이다. 음.
괜찮아요?
음. 면, 면 궁금해요, 면. 음. 음. 아, 괜찮다. 제가 먹어봤던 만두 중에 이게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다른 만두들은 약간 막 서로 막 펴지고 막 그렇고, 에이, 이것도 깨지고 막 그런데
네, 펴지고. 네. 다른 만두의 차이점은 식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로 딱 뭉쳐 있어서 어묵처럼 탱글탱글한 식감.
음, 식감이요. 음.
그 와중에 또 피도 쫄깃쫄깃하니 씹히고, 거기다 국물은 또 맑고, 이 맛이죠.
음.
자, 그러면은 오늘 또 빼먹고 갈 수 없는 코너가 있죠.
아, 이야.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딱 생각이 나는 거를.
고민되네요. 네. 홍콩에 가서 이거 먹어보잖아요.
예.
맛있다 해.
<laughs>
이런 거죠. 네. 한 줄로 표현하면 이런 거죠.
아, 굉장히
아우, 맛있다 해. 딱, 딱, 예, 그죠.
음, 지난주부터 약간 그 음감으로 많이 표현을 하려고 하네요.
예. <laughs> 예.
<laughs> 아, 이 음악적 재능 부럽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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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나 이런 거 없는데.
예, 저는.
느낌이 확 와요.
아, 그래요?
네.
형은 어떻게?
저는 영국 사람들이 처음에 홍콩에 왔잖아요.
어? 음.
그 중국 문화를 보고 영국 사람들의 눈이 빡 터이는 맛, 그렇게 생각합니다. 면도 서양에는 익숙하지 않은 거잖아요. 거기다가 완탕에다가 이 국물까지 완전 그냥 오리엔탈 익스프레스죠.
네, 그렇죠. 네. 음.
자, 그러면은 아, 너무너무 기다렸던 우리 차슈판.
잘 먹었습니다. 오. 네. 한번 드셔보실래요?
네. 아, 저는 사실 이 지방지를 좋아해요. 비계를.
아.
음. 아. 아, 일단 다른 맛 표현 다 떠나서 맛있다, 진짜.
음. 음.
진짜.
오.
아,
우와. 와.
아, 진짜 맛있다.
와. 오, 이런 맛이 처음인데?
잘했다.
와.
어떤 맛이냐면요, 오향족발 같은 거에 보면은 그 오향이 맛이 나잖아요.
음.
거기다가 달콤한 돼지갈비. 근데 수육같이 속에는 부드럽고 겉에는 베이컨처럼 바삭한 식감부터 해서 향이랑 끝판왕이에요. 하나도 나무랄 데가 없는.
음. 저는 이제 지방을 많이 먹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음.
근데 이런 식으로 먹어보니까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끝까지. 멕시코 잘 팔릴 것 같아요. 이거는 가면.
<laughs> 멕시코에 가서 한국 유학생이 차슈덮밥을 판다.
음. 음.
진짜 그거 특이한데요? <laughs> 세계 해외 토픽에 나올 만한 얘긴데?
아,
근데 이거 진짜 잘했다. 잘했다.
아니, 형 덕분에 아니었으면 제가 못했을 거예요.
아, 크리스티안 잘했다. 아,
아시잖아요. 그러면 해볼까요? 그럼 구급, 구밥 가이드
가이드 난이도.
난이도 이게 일단 일찍 와야 됐던 게 <laughs> 예, 예.
네. 네. <laughs> 그쵸? 원래 야근이랑 일찍 출근하는 건 세상에서 제일 하기 싫은 거잖아요.
그쵸, 그쵸. 아, 이거는, 이거는 진짜 만들려면 엄청난 시간을 투자를 해야 되는 요리이기 때문에 좀 난이도 좀 높은 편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네.
형은 어떻게 생각해요?
저도 상. 저희 이거 첫 상 아닌가요, 지금?
음, 상. 네. 오케이.
아, 첫 상입니다.
아, 상.
아, 지금 상을 할 만한 때가 됐어, 이제.
아, 좋아요.
자, 자, 좋아요.
아, 이건 어, 사실 어떻게 구매하느냐에 따라 다르지 않아요? 그것 같은데.
근데 저는 한 가지 메리트를 좀 주고 싶은 거는 이 고기 편, 노릇노릇하게 구운 고기 편이 상당히 입맛을 자극하는 겁니다.
네.
네 개, 네 개.
네 개. 음, 저도 네 개 드릴게요. 네 개, 네 개.
아, 알겠습니다.
네 줄게.
맛은, 아, 저는 이미 중간에 얘기, 전 다섯 개 던집니다.
네. 저 다섯 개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맛 다섯 개.
오, 이렇게
이거는 진짜로. 네, 오늘은 저희 호주의 멜버른으로 떠나보겠습니다.
되는 것 같아요.
비주얼은 뭐 돈가스, 치킨가스랑 큰 차이가 없지만 차이가 엄청납니다. 맛 없을 수 없는 맛이잖아요. 밑에 닭가슴살 튀김 있고 거기 위에 토마토 소스에 치즈에
어, 피자 같아요. 너무 제가 먹고 싶게 생겼어요.
여기 이렇게 많은데
와. 음, 음. 아, 행복해졌어요. 아, 잠깐만. 음. This is 맛있어. 어, enjoy, mate.
어, 굉장히.